안녕하세요, 마미아비입니다. 이번엔 자이언트얀으로 길이 조절이 가능한 가방을 만들어 봤어요. 우선 완성샷으로 가방 활용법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짧게 묶어서 토트백으로도 들 수 있고요. 길이를 조금 더 늘려서 묶어주면 이렇게 숄더백으로 어깨에 멜 수도 있어요. 가을 겨울엔 옷이 조금 두꺼워지잖아요. 저는 그럼 숄더백으로 매기 좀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땐 길이를 한 번 더 늘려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면 크로스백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원하는 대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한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방 상세컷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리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가방 몸통 부분은 다른 만두백들과 비슷하고요. 가방끈을 묶어서 길이 조절 가능하게 해봤어요. 매듭을 풀어가지고 끈을 길게 해준 다음 다시 매듭 지어주면 크로스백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요. 다시 길이를 짧게 해서 매듭을 지어주면 숄더백으로도 연출 가능합니다. 그럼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 우선 자이언트얀 500g을 준비해주세요. 가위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떠줄 거라 준비물은 이게 끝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실 끝을 찾아서 적당히 풀어주세요. 끝부분은 솜을 조금 꺼내서 잘라줄게요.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 꺼내서 잘라줍니다.
이 끝부분은 묶어주거나 바느질해서 마감해 주셔도 되는데 딱히 크게 상관없어서 저는 그냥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짧은 쪽 실을 아래에 두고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이 고리 안으로 긴 쪽의 실을 꺼내주세요. 그럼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지는데요. 짧은 쪽을 당기면 매듭이 탄탄해지고 긴 쪽을 당기면 사슬 크기가 작아져요. 손가락 두 개가 여유롭게 들어가는 정도로 사슬 크기 맞춰줄게요. 이 사슬 밑에서 위로 실을 꺼내주면서 사슬을 계속 만들어줍니다. 크기는 일정하게 맞춰주세요. 다시 아래에서 위로 실 꺼내면서 사슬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사슬을 총 9개 만들어주세요. 실이 두께가 얇은 편이라 사슬 개수도 좀 더 많이 잡고 사슬 크기도 조금 작게 만들어줬어요. 2에서 2.5cm 두께의 일반 자이언트얀 사용하시는 분들은 손가락 3개 들어갈 정도로 사슬 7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빠르게 사슬 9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사슬 9개 다 만들어 줬어요. 마지막 9번째 사슬은 위쪽으로 돌려주고 가방 옆면 만들어 볼게요. 바로 옆 사슬로 실 꺼내와서 사슬 만들어 주세요. 마찬가지로 손가락 2개 정도. 그 다음 옆에 사슬에도 똑같이 실 꺼내와서 사슬 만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사슬 5개를 더 만들어 줄게요. 사슬 하나에 하나씩 비슷한 크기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사슬까지 만들어주고 나면 총 8개의 사슬이 만들어져요. 작업하기 편하게 돌려주고 반대편에도 똑같이 해줄게요. 사슬 하나에 하나씩 8개 만들어주세요. 반복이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마지막 사슬까지 만들어줍니다. 그럼 1단이 총 16코로 만들어졌어요. 양쪽 똑같이 대칭으로 사슬 8개씩 만들어졌다면 2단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이 첫 코에 다시 실 꺼내와서 사슬 만들어주세요. 이제 똑같이 쭉 반복해 줄 거예요. 사슬 크기 맞춰주면서 계속 한 코씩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원하는 높이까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사슬 크기는 계속 일정하게 만들어 주세요. 여덟 번째 사슬 만들고 나서는 방향을 돌려서 해주시는 게 편한데요. 바로 옆에 코를 바짝 맞잡으면서 해주셔야 가방이 덜 늘어나요. 한 단에 16코씩 원하는 높이만큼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손땀에 따라 8, 9단 정도가 적당할 듯해요. 오늘은 8단으로 만들어 볼게요. 조금 빡빡하게 뜨시는 분들은 9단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옆에 붙은 사슬끼리 너무 벌어지지 않게 같이 잡아주면서 해주세요. 그럼 쭉 만들어 볼게요. 3, 4단 정도 올려주고 나면 얼추 가방 모양이 보일 거예요. 이제 반으로 접어서 모양 한번 잡아주고 계속 진행해 볼게요. 이제 마지막 단 사슬을 만들어 줄 거예요. 마지막 단 사슬은 조금 작게 만들어 줄게요. 이 사슬 구멍으로 실을 통과시켜서 마무리해 줄 거라서 그래요.
손가락 한 개가 여유롭게 들어갈 정도로 해줍니다. 마지막 단 사슬을 조금 작게 해서 16개 다 만들어줬고요. 이제 남은 실을 반 접어서 두 겹으로 마무리해 볼게요. 남은 실을 쭉 풀어서 반으로 접어주시면 되는데 길이는 가방 한 바퀴 두르고 크로스 끈이 될 정도로 잡아주세요. 반으로 접은 실을 첫 번째 사슬부터 통과시켜 줄게요. 사슬을 작게 만들어서 좀 타이트할 거예요. 다음 사슬도 쭉쭉쭉 차례로 통과시켜 줍니다. 개인적으로 이 마지막 사슬이 헐거우면 덜 예뻐 보이더라고요. 실이 얇아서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끝까지 실을 통과시켜 줄게요. 마지막 코까지 다 통과시켰으면 모양을 조금 만져줄게요. 이때 입구 크기도 마음대로 줄이거나 늘리실 수 있어요. 입구를 너무 좁게 만들면 물건 넣고 빼기가 힘들어서 저는 요 정도로 만들어 줄게요. 가방 모양을 잡아주고 나서 남은 꼬리실을 정리해 줄게요. 적당히 남기고 잘라줍니다. 이번에도 끝부분 솜을 꺼내서 조금 잘라줄게요. 이대로 실을 숨겨서 마무리할 거예요. 이 꼬리실을 마지막 사슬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 두 가닥 아래쪽으로 넣어서 편물 안으로 보내줄게요. 안쪽에서 탄탄하게 당겨서 간격 조정해 주시고 안쪽에 가로로 지나는 실 밑으로 숨겨주세요.
옆으로 옆으로 옮겨가면서 쭉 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둬도 풀리진 않지만 불안하시면 순간접착제를 이용하거나 살짝 바느질을 해서 집어주셔도 좋아요. 처음 시작할 때 꼬리실도 이런 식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방끈을 만들어 줄게요. 사슬 만들어준 V 모양 코 사이로 실을 빼줄 거예요. 사슬 기둥 사이에 바로 여기 이 부분입니다. 여기로 실 끝을 쭉 빼내주세요. 그리고 나서 반대쪽에 연결해 줄 거예요. 반대쪽도 V 모양 기둥과 기둥 사이 이 부분에 연결해 줄게요. 여기로 실 끝을 넣어 주시고요. 살짝 당황스럽겠지만 이게 끝이에요. 원하는 길이로 조절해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 매듭으로 길이를 마음대로 조절해서 쓰시면 돼요. 이번 가방도 많이 어렵지 않으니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모두들 예쁜 가방 만드시길 바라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